안녕하세요. 우리 모두 부자 되는 그날까지 에브리치가 함께합니다. 오늘은 농성동 라페스타 웨딩홀 자리에 들어오게 되는 디아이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미 몇 년 전부터 농성동 그 라페스타 웨딩홀 자리를 시행사에서 매입했다더라, 또 계약금이 얼마 지불됐다더라, 이런 소문들이 굉장히 무성했었는데요. 드디어 그 베일을 벗었습니다. 그것도 하얏트 호텔 입점이라는 어마어마한 소식과 함께 왔는데요. 이미 지난 4월 3일 서울 남산 그랜드 하얏트 호텔에서 시행사와 그 호텔 홀딩스 간의 농성동 주상복합 개발사업 하얏트 호텔 입점 관련한 MOU를 마쳤다고 합니다. MOU 단계이므로 아직은 비구속적 합의이긴 하지만 어느 정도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정해진 거기 때문에 기대해 볼만 합니다. 아직은 가칭이긴 합니다만 디아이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업 개요인데요. 위치는 농성동 393-72번지 일대 라페스타 웨딩홀 자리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쪽으로 들어오는 거고요. 면적은 13,313제곱미터, 규모는 지하 4층부터 지상 40층까지 4개 동으로 들어옵니다. 높이는 140m인데요. 호반써밋 다음으로 광주에서 두 번째로 높은 건물이 되겠네요. 주거시설은 366세대, 그다음에 업무시설 및 근생시설 이렇게 나뉘어지고요. 입주는 2027년 10월 예정이라고 합니다. 총 사업비만 해서 9천억 원 정도 규모로 엄청나고요. 공사비 등 공사비가 평당 950만 원 수준으로 해서 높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평당 분양가가 PH543 정도는 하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구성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거시설인 아파트 3개동과 업무동 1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거동은 84제곱부터 192제곱까지 해서 총 지금 366세대가 들어가는데요. 단층부터 해서 복층, 펜트하우스까지 이렇게 구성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 업무시설, 상업시설 동인데요. 지상 3층부터 7층까지는 메디컬 센터와 전문 클리닉, 그 다음 8층부터 26층까지는 금융 오피스와 연회장, 웨딩홀, 라운지 이렇게 들어가고요. 하얏트 호텔이 27층부터 37층까지 이렇게 입주가 됩니다. 그다음 최상층은 호텔 데스크와 스카이 카페테리아 이렇게 입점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하얏트 호텔이 입점이 되는 디아이르는 어떤 특별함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단지 외관에는 이제 광주의 상징인 무등산 주상절리 디자인을 설계 적용한다고 하고요. 커튼월 도입하고 아파트 입주민과 방문 고객을 대상으로 해서 호텔 조식을 할인 서비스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세탁, 게스트하우스 등 컨시어지 서비스 이런 거 제공되고요. 이거는 완전히 그냥 호텔에 산다 이 정도 급일 것 같습니다. 대단하고요.
다음 디아일의 그 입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농성동 라페스타 그 자리인데요. 주변으로 보시면은 뭐 신세계백화점, 그 다음에 이마트 1km 위치에 있고요. 그 다음에 더현대는 2km, 그 다음 광천동 재개발 DH 브랜드가 들어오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고급 주거단지 벨트가 형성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 들어 광천 권역으로 하는 개발 호재들이 넘쳐나고 있는데요. 광역시임에도 불구하고 5성급 호텔이 없었던 우리 광주에 이제 하얏트 호텔 입점 소식까지 들려오는 걸 보니 아무래도 부의 기류가 한 곳으로 모이고 있는 느낌입니다. 디아일의 분양가 등 구체적인 소식 나오는 대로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부동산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는 미스터홈즈 서브센터였습니다. 우리 모두 부자 되는 그날까지 에브리치가 함께합니다.